내가 이건 말이 짧은 게 아니고 전라도에서 무지하게 많이 이렇게 올리는 말이에요. 예. 가만히 있어봐. 키 순대로 설라 아니면 젖이 큰 순대로 설라 아니면은 발 사이즈가 큰 순대로.
살이 좀 빠져서 가슴이 좀
<laughs> 그래? 그래, 그렇지. 이렇게 해야죠. 제, 그래, 양심껏 해. 원래 쓰면 이제 내가 여기 이렇게 서야 되는 게 맞는데 <laughs> 가슴으로 말하자면 키로 말하면 여기 서야 쓰겠고 <laughs> 얼굴 큰 걸로 말하면은 내가 제일 꼬랩이고. 예. 어떻게 이렇게 보니까 참 듬직하니 멋있죠. 예. 이 극장에 우리 이렇게 공연이라는 것이 즉흥적이기도 하지만 또 이러한 재미난 일도 있어야 되겠죠. 어제 사실은 저희가 노래자랑을 해가지고 이 복권을 드렸어요. 선물로. 근데 이제 되신 분이 있고 안 되신 분이 있겠지라. 기분 문제라서 억대를 갖다 줘버렸단 게. 이 갈라 공주의 이 사이즈, 이, 이 배포가 그 정도요. 박수 한번 주지요. 예? 어, 근데 이 복권으로 말하면은 엄청 큰 내가 이제 대포가 큰디. 여기, 여기 계시는 여기 이제 우리 여기 펑퍼짐한 우리 새 가부댁들은 진짜요. 건물이요. 정말이에요. 막 기본이 칠억은 갖고 있어. 예? 어떻게 칠억이냐? 진짜요. 예, 가 집에 다 셋대가 세 개씩은 있어. 뭐 개집, 닭집 이런 거 아니에요. 예? 음. 자고로 칠억을 갖고 있는 여 우리 세 분인데 이 여자분들한테 다 잘해야 돼. 집구석에 가면 막 바가지 긋고 그러지 말어. 그리고 저는 또 나이 먹으면 따뜻한 밥 먹으려면 잘해야 돼. 그래요 안 해요? 여자들은 나이가 먹으면 할 일이 엄청 많아요. 손주 새끼 봐야지, 영감 빨래 해줘야지, 밥 해줘야지. 근데 영감들은 나이 먹으면 뭐 해? 똥 싸고 밥 먹고밖에 할 일이 없어. 자야 되고. 네? 그러니까 잘해줘야 돼? 안 해야 돼? 오빠 말해봐. 네? 잘해야 되겠지. <laughs> 근데 자고로 여자들은 체력을 갖고 다닌 사람이니까 잘해주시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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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여기 원장님은 저기 성남에서 그 난타 학원 운영하고 계신 원장님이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그리고 여기 가부댁은 대전에서요. 어, 혼자 미쳐가지고 어, 보이는 데마다 서갖고 이 버스킹을 하는데요. 진짜 우리나라에 이 유튜브에 진짜 유행이잖아요. 유튜브에 안 뜬 사람이 없어. 그 정도로 유명해요. 걸어다니는 우리 그 진짜 이 씨이오야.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진짜. 네. 그리고 장구사랑이에요.
대전대 장구사랑입니다.
예. 어, 우리 여기는요, 저기 부산에서 어, 나보다 키가 조금 커요. 내가 이, 이 센티미터가 조금 적구만. 예, 그런데 진짜 부산에서 이 팔방으로 이 응원해 주시는 어, 이 각설이 품바 사랑하시는 분인데요. 거기에 이 북과 장구를 너무 사랑하시는 분이래요. 예, 그래서 앞으로 정말 자기도 이 북장구만큼은 시원하게 치고 싶다. 예? 내 건강이 허락할 때까지 라고 하시는 분인데 진짜 한달음에 걸어오시는, 달려오시는 우리 부산에 계신 그 신지 공주라고 해요. 박수 한번 주세요.
어? 이제 이분이, 이분 세 분이서 아까 전에 세 분이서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네.
네. 그 어떤 분이 노래를 하고 장구 쳐주시고, 어떤 분이 노래를 하고 장구 쳐주시고, 어떤 분이 노래하고 장구 이렇게 해야지. 못해서 세 대급 바꿔고. <laughs> 아이고, <laughs> 미안해요. 아유, 진짜 머리들이 잘 들어가야 된디.
제가 마이크 잡고 노래할게요.
그래요. 그러면 지, 네, 그래요.
쉬고.
그러면 마이크대를 해줄까요?
아니요, 그냥 저기 마이크.
이렇게. 그러면서 내 말이요. 아, 미안해요. 즐거운 품바님 이것 좀 주시오. 예. 그, 그 여유 있으면 마이크 하나도 더 주시오. 예. 여기다 놓을게요. 그냥 이거 갈아주시오. 저는요 잠깐 있다가 조금 있다 우리 영심아 품바님 기타 연주할 때 그거 앞에 앉아 구경하려고 그래요. 박수 한번 주시오.
감사합니다. 초면에 제가 이렇게 마이크를 잡고서 이렇게 유튜브 방송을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또 잘 못하지만 제가 재밌어서 장구 치는 게 좋아서 이렇게 아라님한테 쫓아오게 됐습니다. 이쁘게 봐주세요. 노래 틀어주세요. 어디서 왔냐고 물으셨나요? 전남쪽 사완장 마을 고창에서 왔어요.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어도 키우며 가끔은 모양성에 소풍도 갔어요. 어머니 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 꿈에서도 그려요 선사의 진도리. 진도리가 피는 날 호남선 타고 서울로 왔어요. 감사합니다. 아라 공주님 많이 응원해주세요. 잘했다. 여기 오신 분들 다들 건강하시고요. 코로나 때문에 못 움직이는데도 이렇게 열심히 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왔느냐고 물으셨나요? 저 남쪽 산장 마을 고창에서 왔어요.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어도 키우며 가끔은 고향성에 소풍도 갔어요. 어머니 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 꿈에서도 들려요 선사의 종소리. 동백꽃이 피는 날 호남선 타고 인천으로 왔어요. 동백꽃이 피는 날 호남선 타고 고창에서 왔어요. 감사합니다.
자, 선물이 위로 부산에서 나와서 부산 스타일로 동강생 하겠습니다. 바람 바람 끝장으로 배를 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 겁나 값어치 약한 통장 같은 내 과거 뒤로 갈까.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모두를 위하여 추억 말고 나 여기 왔다. 저 감사합니다. 다시는 울지 않으리. 숨 한 박수 같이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출발. 하나 바람 끝처럼 매달려 흘러간 점수 돈이건만 값어치 같고 동전 같았던 내 서로 그 누가 알까. 자존심을 내 웃음 보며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자, 마지막 박수. 원장님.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감사합니다. 지푸라기 원장님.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 그대의 마음을 잡고 싶네. 붙잡아도 끊어질 듯하게 그래도 잡고 싶구나. 그 바람에 흔들려도 도저히 무너지지 않는데 그대 날 떠나지 마. 내 맘도 갈대처럼 약해.
동랑구나 불어라 내 님에게 나에게 잡히도록. 바람에 흔들려도 여전히 무너지질 않는데 그대여 날 떠나지 마. 내 맘도 갈대처럼 약해. 동랑구나 불어라 내 님에게 나에게 잡히도록. 사랑 날 떠나지 마. 그래도 날 사랑하잖아. 동랑구나 불어라 내 님에게 나에게 잡히도록. 나에게 잡히도록.
아이고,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네.